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저는 연말에 학기 마무리하고 또 여행 다녀오느라 영상이 늦어졌습니다. 그래도 일에서 잠깐 떨어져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지쳤던 일상에서의 회복이 되는 느낌이 있었어요. 구독자 여러분들도 올해 하고 싶은 일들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또 그만큼의 회복이 있는 한 해가 되시면 좋겠습니다. 라스베가스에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CES 쇼 잠깐 리뷰해 보겠습니다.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씨이에스는 Consumer Electronic Show의 약자고요. 매년 일월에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규모의 가전 및 기술 박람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에 시작된 씨이에스는 단순히 신제품을 발표하는 자리뿐만 아니라 미래 기술 트렌드를 선보이고 또 비즈니스와 산업의 흐름을 예측하는 중요한 플랫폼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. 삼성, 엘지, 현대 등의 한국 기업들은 매년 참가를 하고 있고요. 이 CES 쇼를 통해서 매년 핵심 트렌드가 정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트렌드가 앞으로 몇 년간 비즈니스와 기술 산업을 이끌어간다라는 차원에서 씨이에스를 직접 가지 않더라도 어떤 식으로든 여기에 참여한 회사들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알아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씨이에스의 가장 중요한 기술 트렌드로 밝힌 다섯 가지 키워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역시 에이아이죠. 더 똑똑해진, 어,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인데요. 이번 씨이에스에서는 에이아이가 얼마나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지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이제 에이아이는 공장에서 제품을 만드는 과정부터 영화나 게임 같은 컨텐츠 제작, 뭐 심지어 고객 서비스를 돕는 데까지 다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에이아이가 자동차 디자인을 먼저 제안하고 바로 생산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해요. 이런 기술 덕분에 에이아이와 가상현실, 브이알 기술이 만나서 기후변화 예측을 하거나 공장 운영을 최적화시키고 또 가상 경제 구축 같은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한다고 합니다. 두 번째는 지속가능성, sustainability죠. 환경 보호를 위한 기술이죠. 기업들이 탄소 배출을 줄이고 친환경적으로 운영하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는데요. 씨이에스에서는 이런 흐름을 뒷받침하는 새로운 기술들이 많이 소개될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 기존보다 삼십 퍼센트 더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태양광 패널, 뭐 혹은 반도체를 만들 때 물을 덜 쓰는 기술 등이 선보일 예정입니다. 셋째는 모빌리티와 자율주행 기술입니다. 전기차나 자율주행차 등 뭐 미래의 이동수단이 발전하고 있는 핵심 영역이죠. 어제 엔비디아의 씨이오인 젠슨 황이 CES 기조연설에서 엔비디아의 차세대 지피유를 공개하면서 Agentic 에이아이의 시대가 열렸다고 선언했습니다. 그는 이 변화가 이 여러 산업에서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또 향후 수조 달러 규모의 시장을 형성할 것이라고 전망을 했고요.
특히 젠슨 황이 이번 연설에서 게임, 그리고 자율주행차, 로봇 공학, 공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루어진 기술 발전에 대해서 강조를 했습니다. 또한 agentic 에이아이, 말하자면 에이아이 더 나아가서 인간처럼 의사결정을 내리고 독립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기술, 어, 이 기술이 앞으로 기술 산업의 중심축이 될 거라고 설명했습니다. 에이아이가 스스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또 창의적인 방식으로 다양한 산업에 기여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해석을 어, 하고 있고요. 이 연설이 끝나고 자율주행 기술 개발 스타트업이죠. 오로라의 주가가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. 네 번째는 디지털 웰니스. 어, 기술로 건강을 관리하는 영역이 되겠습니다. 뭐 스마트워치 같은 웨어러블 기기가 심박수나 혈압을 측정하는 기능들은 이미 많이 나와 있죠. 그 외에도 심장 질환을 경고하거나 개인 맞춤형 건강 관리 계획을 제안하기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어, 이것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상담사나 디지털 명상 앱 같은 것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죠. 사람들의 수명이 점점 늘어나고 건강관리에 더 많은 관심을 쏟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은 앞으로 굉장히 더 커질 예정입니다. 다섯 번째는 quantum computing입니다. 양자 컴퓨터 많이 들어보셨죠? 지금 우리가 쓰는 컴퓨터보다 훨씬 빠르고 훨씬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컴퓨팅을 의미하고요. 예를 들면 물류회사가 양자 컴퓨터를 이용해서 가장 빠르고 저렴한 배송 경로를 계산을 한다거나 또 제약회사가 신약 개발에 걸리는 시간을 몇 배나 줄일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. 금융 분야에서는 초정밀 데이터 분석으로 투자 리스크를 줄이거나 새로운 금융 상품을 만들 수도 있겠죠. 이렇게 씨이에스에서 발표되는 많은 기술들이 결국은 더 나은 삶을 만드는 동시에 기업들에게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제공할 것 같습니다. 관련된 영상들은 또 다음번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